안녕하세요. 10년째 태국에서 직장 생활 중인 쌈무이 유튜브 애청자 태국 왕자라고 합니다. 부산 토박이인 저는 전역 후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기 위해 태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제 기억으로 대략 5살 때부터 가끔씩 귀신을 보곤 했는데 그러한 이유로 초등학교 때 범어사라는 곳에서 병든 사람을 위해 귀신에게 음식을 베풀고 법문을 알려주는 불교 의식까지 했었습니다. 스님이 신기 같은 건 아니라고 하셔서 지금껏 그냥 살고 있는데요. 그저 가끔씩 깜짝 놀라거나 남들에 비해 감이 조금 좋은 정도이지 사는데 큰 불편은 없습니다. 제가 막 태국에 왔을 때 일입니다. 태국은 인구의 95%가 불교이고 민간 신앙도 꽤 친숙하게 퍼져 있어서 가정집마다 신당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한국보다 훨씬 더 많은 귀신들이 보이더군요. 취업 목적으로 방콕에 도착한 저는 마침 그곳에 머무르고 있던 후배 집으로 갔습니다. 후배는 곧 부산으로 간다고 했고 제가 그 방을 이어쓰기로 했는데 그곳은 태국의 라차다라는 거리의 구석 쪽에 있는 아주 허름한 아파트였습니다. 아파트 외부는 짙은 보라색이었고 복도는 무척 좁았지만 방은 생각보다 깔끔했죠. 당시 월세가 한국 돈으로 대략 15만 원 정도 했었는데 전 나름 싼 가격에 깨끗한 방을 구한 것에 만족을 했습니다. 그렇게 후배가 돌아가고 TV도 없는 방에 홀로 남겨진 저는 침대에 누워서 최신 팝송이 나오는 라디오를 켜둔 채 김해공항에서 산 태국 여행지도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때가 밤 11시 정도였는데 형광등이 갑자기 픽 하고 꺼져버리더군요. 휴대폰 불빛에 의지해 조명 스위치를 찾으려고 더듬더듬 하고 있는데 침대 앞에 누군가 서 있는 모습이 흐릿하게 보였습니다. 자세히 보니 어떤 여자가 몸에 딱 맞는 원피스 차림으로 서 있었고 잠시 멍해졌다가 휴대폰 불빛을 비춰보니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저는 기분 탓이려니 하고 이불을 머리까지 덮어쓴 후 잠이 들었습니다. 불빛에 반사되어 비단처럼 윤이 나는 옷의 재질까지 또렷하게 보았지만 너무 무서웠던 저는 잘못 본 거라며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
어디선가 구슬픈 노랫소리가 들렸습니다. 얼핏 듣기에 태국의 전통 민요 같았는데 무시하고 다시 잠을 청하려 해도 소리는 점점 또렷해졌습니다. 간신히 잠이 든 저는 다음날 아침 9시쯤 관리실로 갔고 방을 빼고 싶다고 했습니다. 형광등도 갑자기 고장나고 밤에는 이상한 노랫소리 때문에 너무 시끄러웠다며 보증금을 돌려달라고 했죠. 집주인은 예전에 머무르던 제 후배가 계약한 기간이 한 달이 더 남아 보증금을 돌려줄 수가 없다고 했고 빈방이 없어서 다른 곳으로 옮겨줄 수도 없다고 했습니다. 제가 태국어 사전을 들고 손짓 발짓까지 해가며 항의를 하자 결국 집주인은 방값을 반으로 깎아주겠다고 했고 구직 중이라 형편이 빠듯했던 저는 바로 수락을 해버렸죠. 그날 이런저런 볼일을 보고 구경을 한 후에 밤이 늦어서야 숙소에 돌아가 보니 형광등이 아직 수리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런 방에 있기가 너무 싫었지만 다른 방법이 없었던 저는 어둠에 익숙해진 눈으로 욕실 쪽을 향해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욕실 문을 열어두니 창문을 통해서 밖에 있는 가로등 불빛이 조금이나마 돌아왔습니다. 저는 그 불빛에 의지해 샤워를 하고 오늘 입었던 옷들을 빨고 있었습니다. 그 무렵이 빅뱅의 거짓말이란 노래가 한국에서 인기를 끌었을 때라 전 무서움도 떨칠 겸 그 노래의 후렴구를 흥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아주 가느다란 여자의 목소리가 제가 부르는 노래를 따라하더니 크크거리며 웃는 겁니다. 처음에는 아파트 방음이 엉망이라 옆집에서 내 노랫소리를 듣고 장난을 치나보다 했습니다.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이번에도 제 노래를 따라하는 여자의 목소리에 기분이 나쁘면서도 묘하게 소름이 돋았습니다. 마지막 빨래인 양말까지 세탁을 한 후 물기를 꼭 짜내고 몸을 돌렸는데 침대 위에 어떤 여자가 서 있습니다. 그 여자는 윤이 나는 갈색 태국 전통 의상을 입고 있었는데 얼핏 보니 서양 혼혈 태국인이었습니다. 여자는 눈 위치에 턱이, 턱의 위치에는 눈이 있는 목이 심하게 돌아가 버린 그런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당황해서 그 모습을 몇 초간 응시하고 있던 저는 온 힘을 다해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런데 제가 세 번이나 악을 쓰며 소리를 질러도 그것은 절 물끄러미 바라보며 웃기만 합니다. 차라리 기절이라도 했으면 좋겠다 생각했지만 그럴수록 정신은 더욱 또렷해졌고 전 눈도 깜빡이지 못한 채 귀신과 눈을 맞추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귀신은 어젯밤에 들었던 구슬픈 태국 노래를 한참 동안 부르더니 벽 안으로 슥 들어가 버립니다. 가위에 눌린 듯 그대로 굳어버린 저는 그제서야 몸이 풀리며 주저앉아 버렸고 기어가다시피 해서 방 밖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저는 집 근처에 있는 24시간 편의점에서 밤을 새운 후 날이 밝는 대로 짐을 싸서 나와버렸습니다. 평소 주변에서 너는 참 겁이 없단 말을 많이 들었었는데 그렇게 한참 동안 너무도 선명한 모습의 귀신과 눈을 맞추고 있자니 견딜 수가 없더군요. 짐가방과 캐리어를 들고 골목을 나서자 아파트 앞에 있는 국수집 사장님이 저에게 어디 가냐며 말을 걸었습니다. 사장님의 딸이 그룹 슈퍼주니어의 광팬이라 그런지 가게에 한국 사람이 왔다고 무척이나 좋아했었죠. 아파트에 머무는 이틀 동안 거의 매 끼니를 그곳에서 먹었기 때문에 사장님과도 나름 친해진 상태였습니다. 저는 급히 다른 곳으로 가게 되었다며 다음에 또 국수를 먹으러 오겠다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사장님이 대뜸 저에게 그러시더군요.
너 혹시 205호 살았어?
네? 어떻게 하셨어요?
그 방 귀신 나오기로 유명해. 주변 태국 사람들은 다 알아서 그 방은 외국인에게만 단기로 임대해주는 곳이야. 여자 귀신이 나와서 계속 노래를 부르지.
예, 맞아요.
그 방에 머물렀던 외국인들 거의 다 도망치듯이 나갔어. 집주인 색이 나빠요.
그날 이후로 저는 10년 동안 아파트가 있는 그 거리를 한 번도 가질 않았습니다. 지금은 방콕에 정착해서 직장 생활을 하며 나름 좋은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요. 그 일이 잊혀지지가 않아서 이사를 다닐 땐 늘 긴장하며 집 구석구석을 살피곤 합니다. 대체 그녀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었던 걸까요? 어쨌든 역시 값이 무조건 싸다고 해서 좋은 것은 아니라는 걸 몸소 배우게 된 셈이었네요.
아파트 여자 귀신 사건 이후로 2년 정도 열심히 일한 끝에 전 방콕에서 꽤 괜찮은 액수의 급여를 받게 되었고 깔끔하고 좋은 아파트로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고급스럽고 깔끔한 인테리어의 그 집은 전체적으로 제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그때 좋은 기회로 태국 국영방송국 채널 9번에서 가수 오디션 프로그램의 심사위원을 맡게 된 저는 바쁜 와중에서도 감사한 마음으로 열심히 일했습니다. 방송은 토요일 저녁에 생방송으로 진행되었는데 그 외에도 아침 7시부터 다음날 새벽까지 녹화 촬영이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날도 새벽 2시쯤 집으로 돌아온 저는 아침 7시에 촬영을 하기 위해 대충 씻고 알람을 맞춘 후 눈을 감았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 옆집에서 들리는 소리에 잠에서 깼는데 누군가 심하게 다투고 있었습니다. 자세히 들어보니 남녀가 영어로 대화하며 싸우고 있었는데 남자는 서양 사람인 것 같았고 여자는 동남아 억양이 강한 태국 사람 같았습니다. 소리만 들어도 상황이 심각한 것 같아서 경비실에 몇 번이고 연락을 해봤지만 시간이 시간인지라 아무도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옆집에 직접 찾아가서 항의하고 싶었지만 이사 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괜히 불편한 상황을 만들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저는 냉장고에서 캔커피를 하나 꺼내 들고 베란다로 나갔습니다. 이렇게 잠을 못 자고 어떻게 일하나 걱정하며 하늘을 바라보고 있던 그때 뭔가 이상한 느낌에 고개를 돌려보니 어떤 여자가 보였습니다. 집의 베란다는 옆집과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붙어있는 구조였는데 대략 2m 정도 간격이 있었습니다. 여자는 옆집 베란다 난간에 팔을 걸친 상태로 얼굴을 묻은 채 울고 있었는데 까맣고 긴 머리카락이 난간 끝부분까지 길게 내려와 있었죠. 어찌나 서럽게 울던지 제 마음이 다 안타까워지더군요. 조심스레 가까이 다가가서 괜찮냐고 말을 걸었지만 여자는 아무 말 없이 울기만 했습니다. 손을 뻗으면 닿을 정도로 여자는 가까운 곳에 있었지만 괜한 오해를 받기 싫었던 저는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여자를 잠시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5분 정도 지났을까. 저는 남은 커피를 모두 마신 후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상황이 대충 정리가 되었는지 옆집은 조용해졌고 전 잠깐이라도 자려고 눈을 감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10개가 넘는 알람 소리에 겨우 몸을 일으킨 저는 간신히 준비를 마친 후에 집을 나섰습니다. 아파트 로비에 있던 경비원에게 팁을 주며 택시를 잡아달라고 부탁한 후에 잡지를 뒤적이고 있는데 문득 어제 그 일이 떠올랐습니다. 혼자 서럽게 울던 여자가 걱정되었던 저는 카운터에 있는 다른 경비원에게 대충 상황 설명을 했고 여자가 괜찮은지 확인도 하고 옆집에 사람이 들어와 있으니 조금 조용히 해달라고 전해달라며 정중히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자 경비원이 흔쾌히 알겠다며 옆집으로 바로 인터폰을 치더군요. 그런데 한참이 지나도 연결이 되지가 않는 겁니다. 혹시 폭행이나 그 이상의 일이 일어난 건 아닌가 하는 생각에 불안해졌고 경비원 역시 같은 생각을 했는지 개인 연락처가 있는 고객관리부를 가지고 왔습니다. 잠시 후 그가 하는 말을 들은 저는 온몸에 소름이 돋으며 그대로 얼어버렸습니다.
미스터 리, 옆집엔 아무도 살지 않아. 그 방은 3개월째 비어있는 걸로 돼 있어.
저의 간곡한 요청에 경비원은 비상용 열쇠를 들고 저와 함께 옆집으로 갔습니다. 문을 열어봤더니 내부는 먼지 하나 없이 깨끗했고 텅 비어 있었습니다. 시간이 조금 흐른 후 아파트 매니저에게 옆집에 마지막으로 살았던 사람에 대해 슬쩍 물어봤는데요. 처음에 프랑스 남자 2명이 들어와서 1년 넘게 살다가 대략 3개월 전부터 태국 여자 1명이 같이 들어와 함께 살기 시작했다 하더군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체크아웃을 했는데 특이하게도 한화로 300만 원에 가까운 보증금을 받지도 않고 그냥 나가버렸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로 옆집에서 간간이 TV 소리나 화장실 물 내리는 소리가 들려왔고 저는 윗집이나 아랫집의 소리가 벽을 타고 들리는 거라 애써 무시하며 지냈습니다. 하지만 그 여자를 보았던 그 베란다 쪽엔 밤에는 도무지 못 나가겠더군요. 결국 저는 한 달 만에 같은 건물의 5층에 있는 집으로 또다시 이사를 가야만 했습니다. 옆집에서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